두자매 랄!
지, 발, 광! 우리 언니 손 아파요.
아, 잘 지냈나?
아, 아, 잘 지냈고.
밤새 안녕.
밤새 안녕인데, 아, 요즘 피엠 먹고 명현 반응이 있어가 좋아지려고 그러는지.
응, 응. 몸이 그자 리모델링이 막 되고 있지.
아유, 막 옛날에 재영이 가졌을 때 입덧 대신 나는 힘이 없었거든.
응.
그게 입덧 종류라 하더라고.
아, 그렇지. 여러 가지가 있지.
그게 또 그래. 근데 아침에는 쌩쌩한데 이제 저녁 때쯤 되면 남편 올 때쯤 되면 <laughs> 힘이 없어가지고 와 빨리 안 오노, 와 빨리 안 오노.
응, 음. 그래, 살면서 보니까 이렇게 건강해야지 죽는 것도 건강하게 죽을 수 있는 것 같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생과 사를 어, 나의 주관으로 두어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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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병원이든 아니면 뭐 건강식품이든 아니면 종교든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응. 그래. 어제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나도 대통령이라는 호칭이 너무 어색한 거야. 맨날 십석열 뭐 이까다가.
어, 어, 아니면 계속 대표로 있든지 막 의원으로 있든지 그랬어야 되는데.
어, 어, 아니, 윤석열 때문에 삼 년 반 동안 대통령이라는 호칭을 잘 안 써가지고.
그렇지. 안 그래도 어제 국화대 영부인 이칼라카이 너무 이상하다면서.
이상한 것들이 많아.
어, 그러고 또, 어, 어, 그, 거기에다가, 아니, 왜 영부인이 중간에 안 가고 저 뒤처져가 오지?
근인년, 근인년 이렇게 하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제 또 제일 첫 번째 행보로 거기 그 청소하시는 분들, 어, 위- 그분들이랑 같이 악수하고 막 그랬잖아, 그자.
어, 음, 어, 어, 여사님들. 어, 어. 그래, 사람이 사는데, 음,
그러니까네 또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이래 앉으니까 그 사람들이 너무 황당하잖아. <laughs> 써라고 이까니까 또 그, 그 김혜경 영부인님께서, 영부인께서도 치마를 입었는데도 이래 같이 앉으시더라고.
어, 음, 음, 어, 어. 안 그래도 노태, 아유, 그 노무현 대통령 때, 노무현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청와대 직원들이 너무 힘들었대.
어, 어,
힘든 이유가 뭐냐면 청소하시고 이런 분들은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님이나 아니면 그냥수 여사가 오면 나무 뒤에 속속 숨어야 되는데 어느 날 이제 아니 왜 극하냐고 나와가 얼굴 보고 인사해야지 아침에 이렇게 하기네.
숨어야 되는데. 에.
아 원래 철칙이 숨어야 된다. 잔디에 숨든지 그래가 잔디 청소한 사람이 힘들었다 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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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숨을 데가 없었긴 해. 그래가 이제 인사하고 그래 또 예, 굿모닝 하고 막 그렇게 하다가 아, 찍어주고 또 사진 찍으면 바로 전송 보내주고 그래 또 거기에서 막 사진 찍어가지고 주놓고 막 이렇게 하게 살다가 가가 떡됐어.
그리고 사진도 다 찍어주고, 음, 아, 이명박.
이명박이 떡되고 나니까 기본 <laughs> 철칙이 딴 거는 모르겠고 뭐 아무튼 맨날 그거 뭐랄까 공식적 비공식적으로 말도 안 하고 손님 이빠이 접대해가지고 있잖아.
부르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한 예로 재벌들하고 이제 술자리를 딱 어, 했는데 어, 막 잘난 체 하고 싶었는데, 야, 니 그거 뭐, 니 그렇게 봤자 뭐 우리 말은 많이 막 큰 소리 오가다가 막 화가 나가 탁 태어났는데, 그래 막 술잔 막 이렇게 막 하고 이렇게 싸가 왔는데, 누군가가 내가 이명박이라 말을 안 했다.
지는 마름이잖아. 잘난 척하고 싶었겠지. 어, 응,
그래 누군가가 또 와가 하는데 이 사람이 예 하고 갖다 놨잖아. 연장근배가 화가 나가 죽겠는데 또 어디만 쳐다도 안 보고 또 옷을 들고 가고 얼굴 막 닦아면서 있잖아.
응, 응.
그래 갔대.
어머야, 어,
그렇게 하면서 그때 느낀 수치감이 아, 이 사람은 나를 사람으로 안 보는구나.
아, 아, 아.
그래, 그런 것들이 참 이래 비일비재했는가 보더라고.
그래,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 자기 누- 누나가, 언- 여동생이 그, 그 환경관리원으로 일하시다가 과로사로 죽었다 하면서 막 우는 거 보니까 자기가 성남시장 때도 하나도 도와주지도 않았다 하면서.
여동생이. 그카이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면 안 되지. 여동생이 변호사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고 청소부라니!
그러니까.
가면서.
그래, 나는 어제 남천동에 그 헬마가 감동적으로 했던 말 중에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하다 하면서 어떻게 손영공이 대통령이 될 수 있냐 하면서 아, 나 진짜 그게 너무 좋았어.
<laughs> 음, 음, 음. <laughs> 어, 누구나 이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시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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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울대 안 나와도 되고,
이제 서울대에 대한 한상은 없어졌지.
하버드대 안 나와도 대통령이 되는 세상.
서울대 나본들 뭐 오천 명이니까 오천 명의 아들이 뭐 대한민국을 움직일 수 있나?
근데 하루 만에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대한민국의 주류가 바뀌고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래가 위대한 국민이 위대한 선택을 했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더라고.
어, 어, 응. 그렇지. 그리고 나는 헬마가 너무 감사한 게 다른 언론에는 지금 갈라치기를 하잖아.
어, 어,
대구 경북 없어져라. 대구 경북표, 아이고, 김어준 씨만 말해도 대구 경북표 없어도 대통령 당선된다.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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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표 얻어도 대통령 당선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그 헬마는 그 하더라. 그 우리가 그 대구 경북에서 이십삼 점 몇 프로를 얻었지만 영 점 이 퍼센트 늘었잖아.
음, 음. 이십, 어, 이십삼 점 이일을 얻었는데 끊임없이 이 퍼센트씩 올라갔다고 얘기하고,
어, 올라갈 거라고. 어, 어, 그리고 그 우리들도 사실은 그 당원이기도 하지만 선거운동은 안 했잖아요.
음, 그렇지.
말로만 이렇게 했는데.
나는 암암리 했다.
아이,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드러내놓고 찍어라.
<laughs> 그렇지. 드러내놓고, 어, 못했지.
아니, 아니, 내가 하는 말은 드러내놓고 찍으라고는 했지만 우리가 공식 선거운동원이 아니니까 그 옷도 못 잡고 그랬잖아.
음, 그래, 그래. 보편. 음, 아니었지. 어, 그렇지. 피켓도 못 들고.
어, 왜냐하면 걸리니까.
음, 어, 선거법 위반이니까.
어, 근데 거기에 진짜 선거 이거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
음, 음, 음.
내가 그걸 해봤어 알아. 사람들은 처음에 시작은 돈으로 시작을 하지만 울크게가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헌신을 하거든.
나중에 울컥해가. <laughs> 음, 음,
그래 나는 경호원들도 되게 이해가 되는 게 경호원들도 처음에 돈으로 시작하지만 사명감이 생겨.
음, 음. 아, 그럼 나의, 나의 그 보스라 생각하게 되지.
하다 보면 어, 내 목숨을 버려도 괜찮을 정도로 그렇게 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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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런 것처럼 그래 그분들이 어제 해단식 비슷하게를 했잖아.
음, 음,
다른 데는 다 너것들 때문에 오십 퍼센트를 못 넘겼다 막 이런 말 듣고 자기들도 참 열심히 했는데 영 점 이 퍼센트밖에 못 올렸으니까 자괴감이 생긴다 하면서 그래도 우리 대구 경북을 어떻게 하지 말라는 식으로 막 얘기하니까 헬마가 진짜 진정으로 위로를 해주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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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어, 영 점 이 퍼센트 올린 것도 너무 대단하고, 그곳에서 선거운동하는 것도 대단하고, 또 옆에서 또 오창석이 부산에서는 삼십구 점, 저번에 삼십구 점 얼마였는데, 점인데 맹 영 점 이 퍼센트가 오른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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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번에 사십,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느낌이 삼십구 점 얼마랑 사십 점 얼마가 느낌이 다르잖아.
그렇지.
그 삼십 대랑 사십 대랑 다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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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도 오창석도 그래 위로를 해주는 거야.
음, 음.
어느 한 군데 통합이지 갈라치기를 해서는 안 되고 하면서. 그래가 난 그게 되게 위로가 됐어.
근데 어제 나는 그 이동형 티비에서 이동형 씨도 너무 감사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어, 응,
대구 경북, 특히 대구 너무 큰일을 했다.
그래.
만일 김문수가 삼십 퍼센트대를 받았다.
어, 응, 어,
사십 퍼센트를 못 받고. 그랬다 하면은 지금 국민의힘이 아사리판이 되기 어렵다는 거지. 김문수는 바로 퇴장하고 받고 있는 사람이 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그래 대구에서 표를 <laughs> 그래 줬기 때문에 그렇다.
음,
그리고 또 그 사람 말이 또 분석이 뭐냐면 대구가 문제가 아니다.
그래.
강남, 서초구 이런 데는 세상에 표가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라는 거야.
어, 그래. 그래, 김문수가.
그래!
아, 근데 진짜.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아씨, 하기야, 근데 서초구 그쪽엔 잘 사니까. 그, 그, 어, 어.
부자, 근데 그 인구가 대구 인구보다 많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비중이. 그러면서 지금 어, 예를 들어 서울보다 경기도가 인구가 더 많은 이유가 서울에 입성을 못 하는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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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젊은 사람들은 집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래 경기도에 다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서울을 진짜 표다 우리 어제 우리도 했잖아. 서울한테 니 너무 실망했다면서 그래 얘기했잖아.
어, 어,
그러면서 아, 이번 선거가 이재명 대통령이 되었다 하는 선거가 아니고 하지 않았으면 패배할 수도 있었다.
어. 그렇지.
음,
그리고 생각보다 또 검찰이라든지 뭐 그거 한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음, 음.
자기 목숨이나 있는데. 그래 가만히 생활하니까 내란 당 내란을 했는데 어찌 이럴 수 있노 이게 아니고 거기에 관련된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야.
그렇지. 음, 음.
아닌 척해도.
왜냐하면은 그냥 촘촘히 시줄, 날줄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지.
어, 어, 어,
왜냐하면은 나도 어제 우리 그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거든.
음,
교회가 사실은 다른 건 안 하지만 정치에 개입을 하면 안 돼.
음,
그러니까 이게 뭐 국힘당이든 민주당이든 정치에 개입을 하지 하면 안 되고 항상 교회는 하나님과의 교류를 통해서 신도들에게 뭐지 신앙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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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하나님께서 개개인 성도들에게 어떤 마음을 허락하느냐, 그걸 다 존중해줘야 되는데 무조건 따라라 이거 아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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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내가 왜, 왜 교회가 정치와 연결되나 할게.
어,
결국은 돈인 거야.
그렇지.
결국은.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국 교회에서 우리 그 뭐라노 지금 그 유튜브들 그쪽에 있는 애들이 백, 뭐 백만, 이백만 하면서 이렇게 코인, 코인 돈을 쪽쪽 빨아들일 수 있는 게 내가 돈이 많아가 기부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우리 그 김대중 대통령님 있을 때 금모으기 이랬을 때 사람들이 내가 막 있는데 남아가지고 금을 들고 온 게 아니라 내 우리 아이 돌반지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다 하는 그 위대한 국민의 그런 행보 아이가 그지?
응, 어, 응, 그렇지. 응, 응, 응,
그래 해, 해가지고 했는데 그 그 뭐지 무슨 수급자고 기초생활 수급자인데도 이거를 막 헌금하고 그거 하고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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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지? 엄마도 또 하면은 그거 받는데 얼마인데 요번에 그래 헌금해 엄마 헌금 딱 만 원만 하셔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또 엄마 또래에 거의 다 헌금을 안 하거든.
음. 어
팔십오 세 넘어갖고 국가에서 받고 자식한테 받아가 그래 해야 되나?
평생을 또 돈을 다 헌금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솔직히 그 돈은 자식들한테 헌금하면 되는데.
내 말이, 내 말이, 그 아니, 아니, 그게 맞잖아.
어, 맞지, 맞지.
자식들도 자라나는데 우리들한테 받아가지고, 어, 어.
아니면 손주들한테 통닭 한 마리 더 사주든지, 어, 그러면 되지.
근데 뭐,
왜냐면 하나님은 정영욱 근사의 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가 얼핏 하면서, 아, 교회가, 교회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돈을 바라봤기 때문에, 정, 뭐라카노, 정치에, 그리고 또 정치에 선한 영향력이나 올바른 걸 하려고 하면 이거는 크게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 하고 잘할 때 잘할 때 이게 아니고
그렇지. 응, 응. 자기들이 생각하기에는 맞겠지, 그게.
아 그래 근데 시시콜콜 막 개입하는 거는 아니다.
아니다. 근데 정말 그 한국 기독교가 조롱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이 단이다 삼 단이다 이래 구분할 줄 모르잖아.
그렇지.
다 극하는데 어제 전광훈이 아래 그거 카운트다운 했을 때 그, 그 이재명 후보가 오십일 점 나오고 그, 그 김문수가 삼십구 점 얼마 나왔잖아.
응, 응, 응,
보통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 아이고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이고 엄마야 이렇게 하더란다.
응. 진짜가
극하니까 거기에 그걸 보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자는 이단이네.
유튜브들이 어, 음.
어떻게 그런 큰 일이 있으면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해야지. 아이고 엄마야 이렇게 하냐고.
왜냐면 그분도 그분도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 이렇게 했던 사람이었는데 계속 자기를 세속화 시키다 보니 그렇게 됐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한국 기독교가 이제 한국 기독교는 신천지랑 통일교랑 같은 레벨이 돼버렸어.
그게 머릿속에 이렇게 배, 어, 응? 어,
제일 처음에 통일교, 신천지, 그다음 기독교 나오거든.
그렇지.
언론에.
그렇지.
왜냐하면 어쨌든 신천 아니 그 통일교는 와이티엔을 갖다가 잡아먹어서 그거 언론을 장악을 할라 했어.
있을 수가 있는 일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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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와이티엔 논조가 옛날에는 와이티엔이 그래도 그 되게 그 바람직한 어 그 그 나오는 것 중에 괜찮았거든.
나름. 그러고, 어, 변상욱 기자도 그래서 뉴스가 있는 저녁 했었고, 그러고 이동형도 라디오에 그거 해가지고, 어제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더라고.
어, 어, 어,
자기가, 자기는 이재명한테 고맙다는 얘기 들어야 된다.
어, 어.
왜냐하면 자기는 큰 부자가 될 수 있었는데, 그, 그 뭐지, 이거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루에 와이티엔 진행하고 있으면 백 통 정도 전화 온대.
그래. 어, 그래.
약 잘라라고.
어, 아, 그러니까.
<laughs> 어, 그러면서 지금이야 대통령이 됐으니까 이제 더 많이 붙겠지만 날파리들이 극하면서 더 붙고 이래 하겠지만 근데 이재명을 얘기했을 때 돈도 잃고 명예도 잃고 이런 시대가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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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있었지.
어, 그렇지. <laughs> 있었지.
아유, 어, 그래.
반역의 시대가 있었다 하면서. 그런데 이제 자기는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어제 극하대 그 대통령 그 취임하는데 오락하면 가겠냐고 이렇게 딱 마디가 이렇게 다른 유튜브 누구 오냐고 물어본대.
어, 음.
그러니까 <laughs> 누구 오고 다른 유튜브 온다 하면 안 가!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또 옆에서 그, 그 변호사가 그럼 앞자리 준다 하면 갈래? 이렇게 아, 땡기, 어, 아, 아, 땡기긴 한데, 안 가!
그래, 순서대로. 근데 그러지는 않을 거야.
이러더라고. 그러고 많이 그게 한 컷에 사진이 찍히면, 아, 그 유튜브하고 막 이렇게 말 나오는 거 싫다면서 자기 이카대.
에, 에, 에. 그래, 그래. 안 그래도 나도 이동영 아저씨랑 그, 뭐고, 체육이 좋은 게 체육도 먹하면 밥 안 먹는다 하면서 그게 안 낄라 그러잖아.
아, 역시, 음. 어, 그래, 그렇게 하면서 최욱도 욕하더라고.
나는 그런 게 좋더라.
나는 과감하게 이재명 그거 지지한다 할 때 최고, 어, 저 모르는 사람입니다.
어,
<laughs> 어, 아니요. 연관시키지 마세요. 이래 얘기했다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면서 나중에 정정하더라고. 그 웃자고 한 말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예, 지금도 하는 말이 그거야.
어,
나는 민주당도 그것도 아닌데 그게 더 오른쪽으로 간다고.
음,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어, 아니 그러니까 라이트 와 맞는 거.
아, 자기가 원하는, 어, 자기가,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간다.
응, 우리가 경상도 사람이니까 오른쪽 왼쪽에 오른 거.
아이씨. 음. 어, 그래가지고, 참 요번에 그거, 우리 그거, 그 시작하기 전에 그거 이제 그 뭐라, 한류를 내잖아.
응, 응,
그래가, 어, 이재명 대통령은 오십 퍼센트 넘었고, 김문수는 삼십 몇 프로인데, 대구 경북 사람한테 인터뷰했을 때, 차마 김문수 찍는다는 말을 못 해가지고.
어, 응, 응. 아니 자기가 찍는 사람을 얘기를 못하는 거 왜 찍느냐고.
그렇게 얘기한 그런 혼돈의 시대만 온 것만 해도 대단한 거지.
아, 어, 아, 예,
전에는 김문수 안 찍으면 안 돼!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말을 못해가. 그래가지고 그 가이를 뭐야 사 번이 십이 퍼센트 이래 나왔다 안 카나.
예, 예, 예.
왜냐면 네가 말한 대로 네가 그 표가리를 딱 했을 때 나는 김문수 안 찍고 사 번 찍을 거야.
아,
이래 얘기 딱 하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는 거야.
아, 어, 어.
그러면서 차마 김문수를 찍는다는 말.
그러니까 김문수 표를 갖다 응집해주기 위해서 그 했던 것 같아.
응, 응. 어, 차마 김문수 찍는다는 말은 못하고 사헌.
근데 에, 에, 자기들도 내란이 나쁜 게 아닌 거야.
어, 그렇지. 왜냐면은, 혜경아, 특히 이제 사십, 오십 대에서는 칠십 퍼센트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잘 보면 육십 대 초반까지는, 아니, 그래.
이재명이 압도적이야.
그때는 왜 그러냐면, 육십 년대, 아, 육십 대 중반까지는 잘하면 이승만부터 내 몸에 우리 하- 한국 현대사가 쫙 있어.
어, 어, 어,
근데 우리한테 가장 트라우마는 뭐냐면 박정희 군사정권이 가장 우리한테 트라우마거든.
어, 어, 어,
나는 내가 중일 때 오일팔을 겪었고, 그러고 육 학년 때 그 실내체육관에 가가 하얀 국화꽃 굉장히 슬퍼하면서 막 돌아가셨다고 막 엉엉 울은 기억이 난단 말이야.
어, 어.
근데 그때 그 뭐라 카노 제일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 육영수 여사 돌아가셔가지고 막 뭐 뭐 하는 그런 게 나도 기억하는데 근데 그들은 주, 그 예민한 우리보다 내가 다섯 살 여섯 살 많은 사람 그 예민한 중고등학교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그걸 다 겪었던 거야.
그렇지.
그랬기에 뭐냐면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계엄령 익하면 사람들이 소스라치게 놀라는 거야.
어, 그리고 또 영화 비상계엄령 정말, 어, 그리고 어쨌든 모든 사람들이 많이 언급하지만 과거가 현재를 살린다는 그게 나는 정말 너무, 와- 어, 한강쌤, 어,
음, 음, 서울의 밤. 한강님, 한강, 어, 한강 선생님이. 어, 그래, 나도 한강, 그, 정만진 선생님 때문에 한강 선생님 소설을 쫙 이제 꿰뚫어 보게 됐잖아.
음, 음,
그래가 그 살아있는 해설판을 우리가 옆에 <laughs> 두고 모시고 되니까, 아, 이 뭐라 해노.
음, 음,
아, 난 잘 살아내야 되겠다.
음,
그리고 사람들한테 참 친절하고, 그러고 선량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음, 음,
이런 느낌이 좀 들었고, 그러고 이- 이번에 선거 때문에 내가 신앙심을 회복했다. 왜냐하면 아침마다 일어나가 <laughs> 고개를 쳐박고 하나님 우리나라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이
아, 아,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사랑하니까 이, 어, 윤석열을 계엄을 일으키게 해가지고 백성의 힘이 더 크니까 그 기도하는 게 더 많았겠지.
아 눈물 날라네. 음, 음, 음. 아, 그렇지. 우리 어제 그래.
사람들이 가면 네 기도 들어주면 저 기도는 안 들어준다는데.
어제 그 신명 소설을 여기 강동 그거 메가박스 어, 영화를 보게 됐는데 마지막에 안내상 그 배우가 우리- 이제 앞에 막 주술쟁 게 그래 주술이 다양한지 몰랐어.
그 영화 영화. 음, 음,
우리는 그거 티비에 이래 봐도 애들이 그냥 그거 토정 비결 보러 가고 타로 좀 보고 이게 단 줄 알았더니 우리나라의 주술이 무- 그거 산업이 어마무시하다 하더라고.
음. 아우,
특히 이 주술은 뭐냐면 현금 거래인 거야.
어.
통장도 아니고.
그래서 요즘 애들이 직업이 뭐냐 그러면 무당이라고 말하는 사람 많더라.
어, 왜냐면 돈을 많이 버니까.
옛날에는 그걸 되게 어,
그리고 또 프리랜서니까 지 놀고 싶을 때 놀고 가고 싶을 때 가고 이러니까. 그런데 안혜상 그 배우님이 마지막에 전기자의 역할을 하셨는데 이렇게 얘기했거든.
너무 고생하셨죠.
음, 음.
너무 답답하셨죠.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나는 내가 답답하고 힘들었는지 몰랐거든.
어, 눈물이 나.
근데 진짜 답답하고 힘들었는지 갑자기 눈물이 주르르 흐르면서
언니야, 답답하고 힘들었지. 아침에 햇살이 다르더라. 모든 유튜버들이 다 하더라. 오늘 햇살은, 어, 어, 어,
달콤하더라, 달콤하더라. 공기가 달콤하더라. 어, 그러면서 있잖아. 아, 그러면서, 아, 내가 이제 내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음,
더욱더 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러면서, 아, 진짜, 그, 우리 윤석열이 내한테 해준 선물이 너무 많다. 기도를 회복하게 해주시고. <laughs> 그러고 또 이제 엄마한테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진짜 그 뭐라 노 말은 아니지만 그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고 얘기 어, 말할 수 있고, 요번에도 잔잔바리로 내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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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번에 윤석열도 몇 표 차이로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데는 잔잔하게 해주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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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수 있는 용기. 음, 음,
그래도 뭐 김문수 찍는다 하면 투표장에 안 가는 게 어떨까?
음, 음.
<laughs>
그래도 갈락하더라.
그러고 어 그러고 또 사 번 찍는다 하면 무슨 말이고 김문수 찍어야지. <laughs> 그러고 김문수 찍으려고 하면 안 가는 게 어떨까 이런 식으로 말은 날리게 됐다.
<laughs> 그러니까 김문수가 대단해. 어쨌든 간에 그 이상한 짓을 다 해도 사십 퍼센트를 얻는 게 그자.
혜경아, 우리나라는 그 뭐라 노
국민들이랑 상관이 없는가 봐.
아, 그거 국민들이랑 국민들이 그만큼 착한 거지. 국민들 그가 내보다는 내보다는 나라를 더 생각하는 마음으로 김문수를 찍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아, 그런 쓸데없는 의리는 필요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나를 돌아볼 때라고 나의 행복.
그렇지. 응. 아,
그래가 추경돼가지고 돈 그거 지역 화폐 십오만 원인지 이십만 원 받으면 바로 한우 한우 사 먹으러 갈 거야.
그래. 난 막 쓸 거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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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어, 그래가 공기가 다르다.
그랬으면 좋겠다. 응, 공기가 다르고, 어쨌든 너무 이렇게 행복하고, 어제 하나만 더 비교를 하면, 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저녁 늦게까지 야근을 하셨잖아.
음, 음, 음. 그래, 이제 우리 대통령 출근하나 안 하나 고민할 필요 없다.
경제 앱, 어.
<laughs>
근데 그 시각에 윤석열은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오십억 써가면서 수, 그거 만찬회를 했잖아.
음. 부어라, 마셔라, 이랬다는 거 아이가.
어. 그래, 어떻게 보면 차라리 이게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그자. 바로 일을 하고 이러니까.
침식 없이, 어, 음, 음. 그래, 하더라도 그냥 국수 한 그릇 먹으면 되지, 비빔밥 한 그릇 먹든지, 그러면 되지, 뭐, 영빈관까지 해가지고 그 대, 대기업에 그걸 불릴 필요가 뭐 있노?
그래서, 근데 가는 그러고 싶어.
맞아.
그러니까, 어, 그러려고 대통령 됐는 한데까.
그러려고 대통령이 됐으니까. 어제 현충원 방문했을 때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국민의 나라라는 그런 느낌이 딱 들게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더욱더 행복해지는 일만 남았고, 그리고 건전한 비판이 아니라 아니면 그 이재명 대통령님도 못하면 어 가차없지 우리한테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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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지 않을 것이다.
음, 많이 목숨을 내놓고 이제 됐는 거니까 사명 없이는 그거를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아유 그래. 그 뭐랄까 한 명이 있는 사람인데 그 한 명이 사명감도 없고 집만 생각한다 하면 요 요 꼬라지가 되는겨.
그리고 여러분들 한번 신명을 한번 보세요. 약간의 픽션은 있는데 아마 김건희랑 윤석열이 지배하는 세계는 그르, 거의 백 퍼센트일 거예요 아마.
어땠는지. 음, 음.
그게 좀 더 하기 위해서 한국 무속을 갖다가 대비시켜가 이래 한 거는 약간 좀 억지지만,
그래가 그 김명수 기자 그분이 그 그래 그동안 만났는데 한마디로 말해라.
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그거 <laughs> 얘기할 필요가 없- 아 이명수 기자 그냥 막 상는 <laughs> 그거 평가할 필요도 없다.
이명수 기자가 막산년이라 그랬어. 그러니까네 뭐 평가할 필요도 없다. 그 유일하게 김건희를 만난 기자가 김명수 기자거든요.
음, 음 끊임없이 전화하고.
이명수 기자거든요.
음, 음, 음.
끊임없이 전화하고. 그래 뭐 사람들은 그 가가 뭐 고귀한 얘기하는데 막산년이라고.
우리는 어 막사년이 그래 잘 막 잘 살면 안 되지.
그래도 이명수 기자 너무 귀엽죠. 우리들 보고는 막산년이라 하면서 말할 땐 건희 누나, 건희 누나 이럴까.
<laughs>
아 그래 이렇게 사람을 그래 호칭은 이래 해줘야 되는구나 싶더라.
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끊임없이 모든 사람들하고 그 뭐지 취재를 할 수 있었구나.
응, 응, 음,
음, 이런 생각. 그 취재도 그 사람에 대한 관심 뭐 이런 게 없으면 안 되잖아, 그지?
음, 음.
음. 어, 할 말이 너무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어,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